봄베이 고양이 귀여움 뒤에 숨겨진 건강 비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귀여운 봄베이 고양이의 매력과 그들만의 건강 비밀을 파헤쳐볼 시간이에요. 봄베이 고양이는 그 매력적인 검은 털과 반짝이는 눈빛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 그들 또한 몇 가지 건강 문제에 취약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봄베이 고양이의 건강 문제와 예방 방법을 재밌고 감성적으로 풀어볼게요. 봄베이 고양이의 매력. 봄베이 고양이는 그 독특한 외모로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기죠. 검은 털과 금빛 눈은 마치 작은 고양이 팬더 같아요. 이들은 애교가 많고 사람을 잘 따르며 매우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 고양이를 두고 싶다면 봄베이 고양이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랑스러운 고양이도 건강 문제에 주의해야 해요. 건강 문제와 예방 방법. 1. 비대성 심근병증. 심장도 사랑이 필요해. 비대성 심근병증은 봄베이 고양이에게서 자주 발견되는 심장 질환 중 하나예요. 심장 근육이 두꺼워져서 혈액을 잘 펌프하지 못하게 되는 건데 마치 사랑에 빠져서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 것처럼 건강한 심장은 언제나 사랑을 받아야 해요. 정기적인 심장 검진과 건강한 식단, 운동이 필수랍니다. 예방법. 고양이의 심장 건강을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해보세요. 정기적인 심장 검진. 수의사에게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필요한 경우 초음파 검사를 통해 심장 상태를 체크하세요. 건강한 식단. 고양이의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사료를 선택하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적절한 운동. 고양이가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장난감을 제공하고 함께 놀아주는 시간을 늘려주세요. 2. 호흡기 문제. 숨쉬기도 예술이야. 짧은 주둥이를 가진 봄베이 고양이는 호흡기 문제에 취약할 수 있어요. 감기나 기관지염 같은 질병이 올 수 있는데 마치 우리가 겨울철에 따뜻한 차 한 잔이 필요하듯 고양이도 깨끗한 환경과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해요. 예방법. 깨끗한 환경 유지. 고양이가 생활하는 공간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최소화하세요. 정기적인 검진. 수의사에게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 호흡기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시 약물 치료를 진행하세요. 적절한 습도 유지. 고양이의 생활 공간에 가습기를 사용하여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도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돼요.
3. 비만. 먹는 만큼 활동도 필요해. 비만은 봄베이 고양이의 또 다른 문제예요. 이 사랑스러운 친구들은 활동량이 적으면 쉽게 살이 찔 수 있답니다. 그래서 고양이와 함께 놀아주는 시간을 늘려주세요. 장난감으로 놀고 다양한 놀이를 통해 신나게 뛰어놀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방법. 규칙적인 운동. 매일 일정 시간을 정해 고양이와 놀아주고 다양한 장난감을 제공하여 활동성을 높여주세요. 식단 관리. 사료의 양을 조절하고 고양이의 체중을 정기적으로 체크하여 비만을 예방하세요. 과식을 피하기 위해 식사 시간을 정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4. 치아 및 구강 건강 문제. 미소가 생명이야. 봄베이 고양이는 치주 질환에 취약할 수 있어요. 치아 건강이 나빠지면 잇몸 염증이 생기고 심하면 치아가 빠질 수도 있답니다. 그러니 정기적으로 치아 검진과 청소를 해주고 고양이 전용 치약으로 양치질을 해주세요. 고양이의 미소는 정말 소중하니까요. 예방법. 정기적인 치아 검진. 수의사에게 정기적으로 치아 상태를 체크받고 필요시 치아 청소를 해주세요. 양치질. 고양이 전용 치약과 칫솔을 이용해 주기적으로 양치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처음에는 고양이가 낯설어할 수 있으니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치아 건강 간식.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간식을 제공하여 고양이의 치아 건강을 유지하세요. 유전적 결함. 가족의 건강이 중요해. 마지막으로 봄베이 고양이는 유전적 결함에 취약할 수 있어요. 유전적 결함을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세요. 건강한 유전자를 가진 고양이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신뢰할 수 있는 breeder 선택. 유전적 결함이 없는 건강한 고양이를 선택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breeder에게서 입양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고양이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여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세요. 건강한 봄베이 고양이를 위한 관리 방법. 이제 봄베이 고양이의 건강 문제와 예방 방법을 알았으니 건강한 봄베이 고양이를 위한 일반적인 관리 방법도 알아볼까요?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 고양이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정기적으로 수의사에게 가는 것이 중요해요. 예방접종과 치료를 통해 조기에 문제를 발견할 수 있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고품질의 사료를 제공하고 과식을 피하는 것이 비만 예방에 도움이 돼요. 고양이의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세요. 고양이의 식단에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미네랄 등이 균형 있게 포함되어야 하며 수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운동. 고양이의 활동성을 높이기 위해 장난감이나 놀이 시간을 늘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운동은 비만을 예방하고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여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의 놀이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지며 다양한 장난감을 제공하여 고양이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청결한 환경 유지. 고양이의 생활 환경을 청결하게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한 물과 화장실을 항상 제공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화장실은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깨끗한 물을 항상 제공하여 고양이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합니다. 털 관리. 봄베이 고양이는 짧은 털을 가지고 있어 털 빠짐이 적지만 주기적인 빗질을 통해 털을 관리하고 털의 먼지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털 관리는 고양이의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털의 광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의 털을 주기적으로 빗어주고 필요시 목욕을 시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봄베이 고양이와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봄베이 고양이는 귀여움과 건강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매력적인 품종이에요. 위의 건강 문제와 예방 방법을 잘 이해하고 관리하면 사랑스러운 친구와 함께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고양이와의 친밀한 관계는 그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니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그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1. 고양이와의 소통. 고양이는 사람과의 소통을 통해 감정을 표현해요. 봄베이 고양이가 행복할 때 그들은 여러분 주위에서 뒹굴고 애교를 부리며 때로는 부드럽게 우는 소리로 사랑을 표현해요. 이러한 소통을 통해 고양이의 기분을 잘 읽어내고 필요할 때 적절한 관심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반응하는 것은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거예요. 2. 놀이 시간의 중요성. 고양이와의 놀이 시간은 단순한 즐거움 그 이상이에요. 놀이를 통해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자극을 제공할 수 있어요. 다양한 장난감과 함께 놀아주고 숨바꼭질 같은 놀이를 통해 그들의 본능을 자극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의 신체적, 정서적 건강이 모두 향상된답니다. 또한 여러분과 고양이 간의 유대감도 깊어질 거예요. 3. 고양이의 스트레스 관리. 고양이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새로운 환경, 큰 소리, 다른 동물 등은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정된 환경을 제공하고 고양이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세요. 또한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자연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소에 고양이의 휴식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4. 고양이의 사회화. 봄베이 고양이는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 다른 동물이나 사람과 잘 어울려요. 어릴 때부터 다양한 사람과 동물과의 접촉을 통해 사회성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성격이 더욱 온화하고 친근하게 자라날 수 있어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기회를 제공해주면 고양이도 더 행복할 거예요. 봄베이 고양이와 함께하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봄베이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단순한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서 함께하는 삶이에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그들의 건강을 지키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주세요. 고양이와의 생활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이 여러분의 삶에 큰 의미를 더할 거예요. 고양이의 영양 관리. 고양이의 건강을 위해서는 영양 관리가 필수적이에요. 고양이의 나이에 맞는 적절한 사료를 선택하고 고양이의 건강 상태에 따라 영양소를 조절해주세요. 고양이에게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가 필요하니 고기나 생선이 포함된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의사와 상담하여 알레르기나 특별한 건강 문제에 맞는 사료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 6. 마음을 담은 보살핌. 고양이에게 마음을 담아 돌보는 것은 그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꼭 필요해요. 매일 고양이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기분을 살펴보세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반응해주면 고양이는 더욱 신뢰하고 사랑을 느낄 거예요. 이러한 마음의 교감을 통해 두 사람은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